수술 후에는 얼굴 동글동글한 캐릭터를 닮았다는 소리를 안 듣고 싶습니다. 저는 뮤지컬 전공을 했고요. 다 장르 통틀어서 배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스노우원에서 얼굴 지방흡입이랑 지방이식을 한 리얼모델 예진이에요. 오랜만이에요. 다시 태어난 얼굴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. 뮤지컬 배우 하는 데 있어서 오디션도 저한테 맞는 역할을 더 볼 수 있었고, 그리고 너무 바쁘게만 살진 않았고 조금 여유를 즐기고도 있었습니다. 수술실 들어갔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. 조금 무섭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했는데 간호사 선생님한테 저 마취 잘 될까요? 했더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셔서 안심하고 잠들었어요. 근데 눈 떠보니까 회복실이더라고요. 진짜 신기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 동글동글한 이미지 때문에 얼굴 지방흡입을 했고요. 그리고 입체적인 얼굴을 위해서 이마, 관자, 앞볼, 팔자까지 지방 이식했습니다. 100% 만족해요. 왜냐하면 제가 원래 양쪽에 보조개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볼살이 통통해서 항상 한쪽만 보이는 거예요. 원래 보조개가 이렇게 예쁜데 왜 안 보이지? 했는데 얼굴 지방 흡입을 하니까 한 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얼굴에 있는 장점은 살려주고 단점은 없애주는 지방 흡입 완전 만족해요. 어느 순간 거울을 봤는데 얼굴이 진짜 주먹만해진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얼굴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작아질 수 있구나 해서 놀랐어요. 원래 동글동글한 얼굴형이어서 귀여운 이미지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는 갸름한 얼굴형의 귀여운 이미지도 같이 갖고 있어서 그게 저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. 전에는 귀엽고 동글동글한 이미지를 가진 캐릭터는 다 제 별명이었어요. 보통 뽀롱뽀롱 뽀로로의 루피나 찹쌀떡 모찌 같다 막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딱히 별명이란 건 붙여주진 않았고 오, 되게 예뻐졌다, 어른스러워 보여, 되게 얄쌍해졌다, 갸름해졌다 이런 말들로 저를 많이 설명해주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완전 바뀌고 싶은 이미지로 바뀌었고 누가 봐도 이마가 빵빵하거나 얼굴이 완전 빵빵하지 않고 볼륨감은 있으면서 또 갸름해서 제가 원했던 이미지랑 똑같아요. 전에는 화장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근데 지금은 예뻐지고 나니까 조금 더 꾸미고 싶은 욕구가 들면서 화장법이 많이 늘은 것 같아요. 네, 주변 사람들이 지방 이식과 흡입을 했는데도 이렇게 얼굴이 작아질 수 있다고 하면서 많이 놀라는 거예요. 그래서 주변에 만약에 성형을 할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스노우원 추천드려요. 네, 당연하죠. 그리고 더 빨리 할 거예요. 이렇게 고민하고 지냈던 시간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 관객들 앞에서 연기를 하는 배우이다 보니까 사람들 앞에서 보여지는 걸 엄청 신경 썼었어요. 그래서 자존감이 엄청 높진 않고 살짝 낮았는데 얼굴이 작아지고 예뻐진 후에 저의 모습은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자존감이 엄청 높아진 것 같아요.
저도 처음에는 성형에 대한 고민과 걱정이 많았는데 해보니까 왜 고민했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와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제가 한 수술이 본인에게 맞는 수술이라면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저의 가장 큰 고민이었던 얼굴형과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진 이미지를 스노우원 덕분에 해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스노우원에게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스노우원에서 얼굴 지방흡입과 지방이식을 한 예진이었습니다. 예쁘게 만들어주신 원장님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!